한 문장의 오역이 사랑을 시작하게 만들고 한 문장의 정확한 번역이 사랑을 끝낼 수도 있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김선호와 고윤정이 선사하는 이번 로맨스는 달콤한 대사가 아닌 번역되지 않은 침묵으로, 화려한 고백이 아닌 의도적으로 왜곡된 한마디로 관객의 심장을 겨냥한다. 세계적 스타의 입에서 나온 위험한 진실을 그대로 전할 것인가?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거짓말쟁이가 될 것인가? 통역사 주호진의 마이크 앞에서 펼쳐지는 이 치명적인 선택의 순간들이 지금 가장 뜨거운 기대작으로 떠오르고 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신작 이 사랑은 번역될 수 있을까는 통역사 주호진과 정상급 스타 차무희 사이의 업무적 관계가 점차 위험한 감정의 얽힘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담아낸다. 이 작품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현대 연예계의 미디어 통제와 이미지 메이킹, 그리고 그 속에서 진실을 지키려는 한 사람의 윤리적 고뇌를 섬세하게 포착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영화의 중심축을 이루는 주호진 캐릭터는 완벽한 통역 실력을 자랑하지만 감정 표현에는 서툰 전문가다. 그는 중립성과 정확성을 최우선 원칙으로 삼으며 살아왔고, 이 분각가야 그렇티깍깍과 사로가야과야 군각각과야 가저국고 배고라나도구고 자신의 존재를 최대한 지우고 오직 화자의 메시지만을 전달하는 것을 직업적 신념으로 여긴다. 하지만 차무희의 전담 통역사로 배정되면서 그의 원칙은 균열을 맞이한다. 무희의 거칠고 혼란스러운 발언들을 부드럽게 순화해서 통역하기 시작하면서 호진은 처음으로 자신의 판단을 개입시키는 선을 넘게 된다. 이러한 설정은 단순히 로맨스를 위한 장치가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언어가 가진 권력과 책임에 대한 날카로운 질문을 던진다. 한 사람의 말이 수백만 명에게 전달되는 순간 그 사이에 서 있는 통역사는 과연 누구의 편에 서야 하는가? 정확한 번역이 상대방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면 아내 그런 탐의 가정으로 비싸마냐고? 전문가로서의 윤리와 인간으로서의 연민 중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영화는 이러한 딜레마를 호진이 직면하는 구체적인 상황들을 통해 펼쳐 보인다. 국제 기자회견장에서 무희가 던진 솔직하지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발언을 호진이 실시간으로 판단해야 하는 순간들은 관객들에게도 긴장감을 선사한다. 한 문장 한 문장이 스캔들이 될 수도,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 상황에서 호진은 마치 지뢰밭을 걷듯 신중하게 단어를 선택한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호진은 점차 무희의 진짜 목소리를 듣는 유일한 사람이 되어간다. 공식 석상에서 완벽한 미소를 짓는 글로벌 스타의 이면에 숨겨진 솔직하고 때로는 날카로운 그녀의 진심을 오롯이 받아내는 사람. 업무상 친밀도는 자연스럽게 감정적 친밀감으로 이어지고 호진은 자신이 단순히 언어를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존재 자체를 이해하고 보호하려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김선호가 맡은 주호진 역할은 그의 필모그래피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따뜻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가 이번에는 더욱 복잡한 심리적 층위를 가진 캐릭터를 통해 연기 스펙트럼을 확장한다. 호진은 겉으로는 냉정하고 통제된 모습을 유지하지만 내면에서는 자신의 감정과 직업적 원칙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한다. 무희를 보호하기 위해 그녀를 대신해서 여러 언어로 거짓말을 해야 하는 상황은 호진에게 있어 일종의 배신이자 동시에 사랑의 표현이 된다. 제작진 측은 김선호가 이 역할을 위해 실제 통역 전문가들을 만나 그들의 업무 방식과 윤리적 고민들을 깊이 있게 연구했다고 전했다. 특히 동시통역 상황에서의 순간적 판단력과 여러 언어를 오가며 뉘앙스를 살리는 기술적인 부분까지 세심하게 준비했다는 후문이다. 이러한 준비 과정은 스크린에서 호진이라는 캐릭터에 더욱 설득력을 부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고윤정이 연기하는 차무희는 완전히 대비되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인물로 그려진다. 카메라 앞에서는 우아하고 친근한 글로벌 아이콘이지만 사적인 공간에서는 거침없고 때로는 냉소적이기까지 한 그녀의 진짜 모습은 호진을 당혹스럽게 만든다. 무희는 대중에게 보여지는 이미지와 진짜 자신 사이의 간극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며 오히려 그 간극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영리함을 보인다. 무희 캐릭터의 가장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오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아니, 어쩌면 의도적으로 오해를 유도하기도 한다. 논란은 관심을 낳고 관심은 곧 영향력이 되는 쇼비즈니스 세계에서 무희는 자신의 발언이 어떻게 왜곡되고 확대 해석될지 계산하며 움직인다. 하지만 호진이 자신의 말을 계속해서 부드럽게 다듬어 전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무희는 묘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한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면서도 동시에 보호하려는 그의 행동이 진심에서 우러난 것인지 아니면 직업적 책임감 때문인지 가늠할 수 없게 된다. 영화는 이 지점에서 무희가 호진을 향해 던지는 일련의 시험들을 보여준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도발적인 발언을 하거나 진심인지 농담인지 알 수 없는 고백을 던지고 심지어 자신의 커리어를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말들을 내뱉으며 호진의 반응을 살핀다. 그의 충성심이 정확한 통역이라는 직업 윤리에 있는지 아니면 그녀라는 사람에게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것이다. 두 사람의 관계는 강제적 근접성이라는 로맨스 장르의 고전적 장치를 통해 더욱 깊어진다.
해외 일정을 함께 소화하고 같은 차량으로 이동하며 이어폰을 통해 서로의 목소리를 귓가에서 듣는 상황들이 반복되면서 물리적 거리와 감정적 거리는 모두 좁혀진다. 특히 통역이라는 직업의 특성상 호진은 무희의 모든 말을 경청해야 하고 그녀의 어조와 감정까지도 섬세하게 포착해야 한다. 이는 자연스럽게 깊은 이해와 공감으로 이어진다. 제작진은 이 작품이 단순히 언어 장벽을 넘어선 사랑이라는 클리셰를 반복하지 않는다고 강조한다. 오히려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서로 다른 의미로 이해되는 현대사회의 소통 부재를 날카롭게 지적한다. 무희와 호진은 모두 한국어를 사용하지만 그들이 처한 세계는 완전히 다르다. 무희에게 한마디 말은 기사 제목이 되고 댓글 수천 개를 만들어내지만 호진에게 말은 정확하게 전달돼야 할 정보일 뿐이다. 영화의 중반부로 접어들면서 두 사람 사이의 긴장은 최고조에 달한다. 호진이 무희를 위해 번역을 조정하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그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된다. 그는 여전히 통역사인가? 아니면 그녀의 이미지 관리자가 되어버린 것인가? 더 나아가 그는 그녀를 사랑하는가? 아니면 보호 본능에 이끌리고 있을 뿐인가? 이러한 내적 갈등은 결정적인 사건을 통해 폭발한다. 네, 중요한 행사에서 호진이 무희의 말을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통역했고 그 결과 그녀가 예상치 못한 비난에 직면하게 된다. 혹은 반대로 호진이 크게 순화해서 전달한 내용을 무희가 나중에 알게 되면서 그녀는 자신이 통제당하고 있다는 배신감을 느낀다. 어느 쪽이든 두 사람의 신뢰는 무너지고 이는 단순히 개인적 관계의 위기가 아니라 각자의 직업적 정체성에 대한 근본적 질문으로 이어진다. 영화의 서사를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주변 인물들의 존재다. 무희의 매니저나 소속사 관계자들은 그녀의 이미지를 관리하고 통제하려 하며 이 과정에서 호진을 단순한 도구로 여긴다. 그들에게 통역사는 메시지를 걸러주는 필터일 뿐 감정을 가진 인간이 아니다. 한편 호진의 동료나 선배 통역사들은 그가 원칙을 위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고 경고를 보낸다. 통역사 커뮤니티에서 개인적 감정 개입은 가장 큰 금기이기 때문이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무희의 과거나 현재와 연결된 제삼의 인물의 등장이다. 이 인물은 악역이 아니면서도 호진과 무희의 관계에 중대한 장애물이 된다. 그는 무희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위치에 있거나 혹은 호진의 과거와 연결된 인물로서 현재의 관계에 그림자를 드리운다. 이를 통해 영화는 단순한 삼각관계를 넘어 권력구조와 과거의 상처가 현재의 사랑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한다. 제작진 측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 작품의 가장 큰 반전은 언어와 번역에 관한 것이 아니라 진실 그 자체에 관한 것이라고 한다.
호진이 과거에 정확한 통역을 했지만 그것이 누군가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준 사건이 있었을 가능성. 혹은 무희가 통역사가 필요한 진짜 이유가 언어 능력이 아니라 감정적 통역자가 필요했기 때문일 가능성 등 여러 복선이 깔려있다는 암시가 있다. 영화의 미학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점이 많다. 화려한 기자회견장과 조용한 통역 부스의 대비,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와 어두운 대기실의 대조를 통해 공과 사의 경계를 시각적으로 표현한다. 또한 여러 언어가 오가는 장면에서의 사운드 디자인은 관객들에게 통역사가 느끼는 혼란과 긴장감을 직접 체험하게 한다. 호진이 이어폰을 통해 듣는 무희의 목소리는 때로 친밀하게, 때로 멀게 들리며 두 사람의 심리적 거리를 음향적으로 표현한다. 고윤정은 이번 작품을 통해 글래머러스한 스타의 외면과 상처받기 쉬운 내면을 동시에 보여주는 연기력을 펼칠 예정이다. 그녀가 카메라 앞에서 완벽한 미소를 짓다가 카메라가 꺼지는 순간 표정이 싹 바뀌는 장면. 혹은 공개적으로는 당당하지만 호진과 단둘이 있을 때만 보이는 취약한 모습 등은 배우로서 그녀의 스펙트럼을 보여줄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두 주연 배우의 케미스트리도 이미 업계 안팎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김선호의 절제된 감정 표현과 고윤정의 다층적인 캐릭터 해석이 만나 어떤 화학 반응을 일으킬지가 관전 포인트다. 특히 말로는 전문적 관계를 유지하려 하지만 눈빛과 미세한 표정으로 드러나는 감정들을 얼마나 설득력 있게 표현할 수 있을지가 이 영화의 성패를 좌우할 것으로 보인다. 시나리오를 집필한 작가는 실제 통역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윤리적 딜레마들을 광범위하게 조사했다고 밝혔다. 국제회의나 정상회담에서 통역사들이 직면하는 순간적 판단의 무게, 문화적 차이로 인한 오해를 어떻게 중재할 것인가의 문제, 그리고 화자의 의도를 얼마나 충실하게 전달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들이 모두 영화에 녹아들어 있다. 감독은 이 작품을 통해 현대사회에서 소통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싶었다고 설명한다. 우리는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이래 이제 이초가하는 번역 기술이 발달했음에도 진정한 의미는 전달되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다. 호진과 무희의 이야기는 바로 그 간극에서 태어난 사랑이자 그 간극을 메우려는 절박한 시도이다. 제작진은 또한 이 영화가 단순히 개인의 로맨스에 그치지 않고 연예인의 인권과 미디어 윤리에 대한 사회적 메시지도 담고 있다고 강조한다. 공인이라는 이유로 모든 말과 행동이 검열되고 해석되는 현실. 진심을 말하면 공격받고 침묵하면 오만하다고 비난받는 딜레마는 무희라는 캐릭터를 통해 생생하게 그려진다.
영화의 후반부로 갈수록 호진은 선택의 기로에 놓인다. 무희를 위해 계속해서 진실을 왜곡할 것인가? 아니면 통역사로서의 원칙을 지킬 것인가? 그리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는 것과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세상에 드러내는 것 중 무엇이 진정한 사랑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관객들에게도 던져지며 명확한 답이 없는 윤리적 고민을 함께 나누게 한다. 결말에 대한 구체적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제작진은 해피엔딩과 비극적 결말 사이 어딘가에 있는 현실적이면서도 희망적인 마무리를 준비했다고 귀띔했다. 네, 아마도 호진과 무희는 완벽한 이해에 도달하지는 못하더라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간극을 메우려는 노력 자체가 사랑임을 깨닫는 결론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 작품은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외피를 쓰고 있지만 그 안에는 현대인의 소통 불능, 직업 윤리와 개인 감정의 충돌, 공적 이미지와 사적 진실의 괴리 등 묵직한 주제들이 담겨 있다. 웃음과 설렘 사이사이의 관객들은 자신의 관계를 돌아보고 진정한 이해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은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어떤 선택을 지지하게 될까요? 정확하게 통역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진실을 조정하는 것도 때로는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호진과 무희의 사랑이 결국 번역 가능한 것일지, 아니면 언어를 넘어선 어떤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 영화에 대한 기대와 함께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영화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